네, 세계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해외 직투 시간입니다. 어제 중국 이슈를 저희가 정리하게 되면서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에 좀 집중을 했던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렇죠.
이 전략과 관련 지어서 본다면 어떤 중국의 철도 기업 쪽에서는 큰 수혜를 입지 않을까 이렇게 투자 아이디어를 가져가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살펴볼 기업 이와 큰 연관 좀 있습니다. 어떤 기업일지 소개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네, 오늘도 후강퉁 시대의 수혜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중국의 철도 교통주인 중국 남차인데요. 중국 남차는 세계 최대 철도 차량 제조업체 중 하나입니다. 또한 중국 내에서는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국영 기업이기도 한데요. 열차와 기관차, 또 화물차 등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앞서 들으신 것처럼 중국 시진핑 주석이 최근에 일대일로라는 이 프로젝트를 발표를 했는데요. 일대일로란 육상과 해상을 아우르는 경제벨트 개발 프로젝트를 뜻합니다. 따라서 이 프로젝트와 함께 자연스럽게 철도 교통주들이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중국 남차는 최근 경쟁회사였던 중국 북차에 대해서 흡수 합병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경쟁업체를 인수하게 되면서 마진에 대한 기대감도 더 커지는 모습인데요. 아울러 중국 남차는 최근 공격적인 투자로 인해서 이 시장 경쟁력을 더욱더 높이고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일대일로와 함께 떠오르는 기업 중국 남차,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죠.
네. 자, 오늘은 이제 중국 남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해 A주에서 지금 거래가 가능한 이런 종목이고요. 지금 철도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일대일로 프로젝트에서 볼 때는 좀 상당히 좀 긍정적인 어떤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후강통 시행으로 어떤 수혜에 대한 기대감도 컸었는데 중장기적으로도 바라볼 만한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신한금융투자 김초희 트레이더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중국 남차 일단은 상하이 증시에 지금 상장이 돼 있는 종목인데 일단 어떤 종목인지 좀 먼저 어떤 기업인지 간단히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중국 남차로 종목 코드는 601766입니다. 동사는 중국 북차와 함께 중국 철도 차량 제작 시장을 양분하는 세계 최대의 철도 차량 제조업체 중 하나인데요. 2011년부터 2013년까지 평균 시장 점유율 47.2%로 대형 트럭을 제외한 모든 차종 점유율 전체를 중국 북차와 나누고 있습니다. 대형 트럭의 경우에도 두 회사의 자회사 혹은 계열사 점유 물량으로 사실상 철도 차량 제작 시장을 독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시가총액 1,600억 위안의 1위 업체이며 현재가 12.07 위안으로 일평균 거래량은 약 2억 9,700만 주이며 주가 수익 비율은 35.9배입니다.
네. 자, 중국에서는 이제 철도 차량 제작이 시가총액 1위 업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요. 북차와 남차 이렇게 있는데 좀 중국 시장을 좀 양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사실 중국에서는 철도 사업이 굉장히 좀 역사가 길다 저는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언제 좀 설립이 돼서 좀 산업 성장 스토리가 이어져 왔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주요 연혁 같은 경우는 1897년 기관차 및 철도 차량 공장을 설립을 했고요.
네.
1949년에 중국인민공화국 철도부 제조원을 설립을 했습니다. 1966년에 중국인민공화국 철도부 제조원 구조조정에 들어갔고 1986년에 중국 기관차 및 철도 차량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네.
그리고 2002년에 중국 기관차 및 철도 차량 회사 독립 후 남차를 설립했고요. 2007년에 남차 유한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2007년까지 이렇게 유한에서 설립되는 과정들 쭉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 인민공화국 어떤 철도부에서 시작을 해갖고 이제 이렇게 회사로 이제 독립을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뭐 어떤 중국의 어떤 산업의 좀 성장과 스토리와 좀 맞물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요 사업들 좀 어떤 쪽에 좀 주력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좀 짚어주시죠.
네. 주요 사업 같은 경우는 풍력발전 및 전기버스 등 신규 사업 부문 매출 비중이 2012년 30.3%에서 2013년 33.9%까지 증가하며 사업 다각화를 넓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2007년부터 5년간 기술 및 생산력 확보를 위한 공격적인 투자를 단행하며 선진국 철도 차량 업체와 경쟁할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하고 국내외 경쟁력을 확보를 했습니다.
네.
대규모 투자를 통해 2011년 해외 매출 비중은 전년 대비 4.1% 상승한 7.7%를 기록했으며 2012년 이후 매출액 대비 R&D 비중 3%, 카펙스 비중 5%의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15년 정부 철도 장비 투자는 전년 대비 14.7% 상승한 1,640억 위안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과점 산업의 특성상 중국 철도의 장비 투자 증가는 중국 남차의 매출 증가에 그대로 연동되고 있으며 2008년 이후에는 철도 장비 투자 매출액의 증감률 또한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고속 철도와 고속 전동차의 급성장이 아마 향후 중국 철도 산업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네.
중국 정부가 소유한 철도 인프라 업체 중국 철도회사에 따르면 2020년까지 중국 철도의 길이는 약 15만 킬로미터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고속철도의 급성장으로 2015년 전동차 전차량 또한 31.1% 증가할 예정입니다.
네, 사실 대륙의 어떤 지하철 혹은 철도가 쫙 깔리게 되면 말도 못하게 정말 투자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들어보니까 해외 쪽에서는 뭐 고속철 수주, 지하철 수주 다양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매출액 비중이 뭐 기관차나 고속철 좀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 그리고 시장 점유율은 좀 어떻게 분배가 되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풍력 발전 및 기타 쪽이 34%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차가 21%, 그 다음으로 전동차가 20%, 고속차 8%, 대형 트럭 10%, 여객이 7% 순으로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그리고 2011년부터 2013년까지의 중국 철도 차량 시장 점유율 그래프를 보시면 중국 남차와 중국 북차가 1대1 정도로 비례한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음. 음.
기관차 같은 경우 중국 북차가 54%, 중국 남차가 46%, 그리고 전동차 같은 경우 중국 북차가 52%, 중국 남차가 43%로 여객 같은 경우는 오히려 중국 남차가 58%를 차지하고 나머지 중국 북차가 42%를 차지하는 방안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자, 전체적으로 지금 딱 보니까 이제 남차와 북차가 이제 시장을 딱 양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이 기관차나 뭐 열차 부분에서는 북차가 조금 앞서고 있고, 여객 부분에서는 남차가 조금 더 이제 시장의 우위를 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좀 보이지 않고 있는 그런 양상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자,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제, 전동차나 열차 쪽에 좀 주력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서는 우리나라의 뭐 비슷한 기업 찾자면 현대로템이나 이런 기업들이 좀 비교할 만한 그런 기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두 기업을 놓고 비교한다면 좀 어떤 좀 차이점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현대 로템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중국 남차의 한국에서 비교를 하자면 현대 로템이 아마 중국 남차와 상이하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이 시가총액이나 매출액이나 당기순이익표를 보시면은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중국 남차가 28조 4,600억 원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현대 로템 같은 경우는 1조 5천억 원으로 많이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도 중국 남차 같은 경우는 21조 3,800억 원을 차지하고 있으며 현대 로템 같은 경우는 3조 1,900억 원을 차지하고 있고요.
음.
근데 당기순이익에서 차이점을 보실 수 있는데 중국 남차 같은 경우는 9,545억 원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적자 전환 후 167억 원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많이 차이가 나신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자, 지금 보니까 시가총액도 상당히 좀 차이가 나고요. 규모 면에서 매출액 부분도 좀 상당히 차이가 나는데, 지금 보니까 지금 가치도 좀 많이 좀 올라가 있는 그런 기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PER 보니까 35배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종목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얘기를 해볼게요.
음.
주가 수익률 장단기적으로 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최근 실적까지도 한번 점검을 해주시죠.
네, 2월 25일 기준으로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3년 주가 수익률 비교 같은 경우는 무려 141% 정도의 차이가 나고요. 1년 같은 경우는 186%, 그리고 6개월은 137%.
음.
근데 최근에 1개월에 마이너스 12%를 기록을 했는데 최근 같은 경우는 조정이 조금 있어서 마이너스 12%를 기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최근에는 좀 조정기를 거쳤던 이제 그런 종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좀 PER을 보니까 상당히 좀 고평가되어 있는 이런 느낌도 있거든요. 후강통 이후에 상당히 좀 과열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목을 추천하신다는 건 뭔가 좀 어떤 매력도가 분명히 있다는 것 같은데 어떤 쪽에 우리가 좀 투자 포인트를 맞춰본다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매력을 느낄 수 있을까요?
작년 12월 31일에 중국 북차와의 흡수합병을 발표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해당 합병은 중국 북차가 소멸회사가 되고 중국 북차 1주당 1.1주의 중국 남차 신주를 교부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이 합병을 통해서 R&D 투자를 비롯한 판매 관리비 절감이 예상이 돼서 신규 법인 같은 경우 10% 판관비 절감이 되고 EPS 같은 경우는 26.9%의 성장이 전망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중국 내 유일한 경쟁업체와의 합병으로 인해서 가격 경쟁 리스크 또한 해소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합병으로 중국 내 유일 철도 차량 생산 기업으로 재탄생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이 아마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네.
그리고 중국 특유의 가격 경쟁력과 기술력을 보유함에 따라 해외 시장 경쟁력이 강화돼서 해외 수주가 총 수주의 16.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가격 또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대표 전동차 제품인 CRH 380A의 차량 가격은 360만 달러인데 시멘스의 발라로 D보다 190만 달러 정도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음,
향후 마진 개선을 위한 차량값 인상 가능성을 감안해도 가격 경쟁력에서의 독보적인 위치는 아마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글로벌 경쟁사 대비 기술력이 열악한 타 업종과는 달리 세계 상위 수준의 철도 관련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2001년부터 디자인 작업에 착수되어 1000번의 기술 테스트와 17곳의 지역에서 시범 운전 후에 제작된 CRH 380은 최대 속력 486.1km/h로 세계 기록을 경신한 바에 있어서 아마 그런 점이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기술력은 좀 상당히 높은 기술력에 올라와 있는데 가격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이런 부분에서 해외 시장의 경쟁력 또 중국 내부로 들여다보자면 북차와의 합병으로 인해서 더 이상 뭐 경쟁할 상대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어떤 이제 비용 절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매력도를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짚어주셨어요.
이제 프랑스, 일본의 어떤 고속철 기술력을 크게 좀 따라잡는 기업이 이제 중국에서 나올 것이다.
음,
이런 기대감도 좀 벌써부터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외국계 애널리스트 쪽에서는 어떤 의견을 내놓고 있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서 장기적인 전략 세워본다면 어떻게 가져갈까요?
음,
네, 외국계 기관 투자 의견을 보시자면은 매수 의견이 12곳이 매수 의견을 내놓았고, 그다음에 보유는 한 곳, 그리고 매도는 두 군데서 내놓았는데, BNP 파리바 같은 경우는 보유 축소 의견을 내놓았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9.81이고, 에센스 세큐리티 같은 경우는 매수 의견에 목표가 14.85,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중립 의견에 9.7, 그리고 크레딧 스위스 같은 경우는 시장 수익률 상회 투자 의견에 12달러, 그리고 12위안화, 그리고 캐피탈 세큐리티 코프 같은 경우는 적극 매수에 11위안화를 내놓았는데, 보시다시피 현재 한 곳의 목표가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증권사들의 목표가보다 현재가가 앞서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음.
근데 앞서 말씀드린 합병 부분을 염두에 두셔야 되기 때문에 위 목표가는 중국 남차 회사만 보실 때의 목표가라서 의미를 많이 부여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저희가 의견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제 장기 투자 전략을 세워볼 때는 좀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좀 차트를 보면서 좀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죠.
네, 차트를 보시면 거래량도 감소되고 있고 주가 또한 하락 후 최근 들어는 오름세이지만 하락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중국 남차와 북차의 합병 효과로 인한 비용 절감 및 시너지 효과, 그리고 중국의 도시화율 상승에 따른 전철 및 도시간 철도 건설 확대 기대로 미루어 보아 중국의 유일한 철도 차량 제조 회사로서 향후 말씀하신 것처럼 1대1로 효과에 따른 해외 수주 증가 기대도 장기 투자 시 유망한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고점 대비 일정 정도 조정을 거친 부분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투자 시에는 장기적 투자 관점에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고점 대비해서 좀 어느 정도 좀 조정도 거쳤고 여기에 좀 여러 가지 해외의 어떤 매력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투자 매력도는 좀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오늘 짚어주셨습니다.
경쟁사를 끌어안게 되면서 더욱 강력한 어떤 기술력 그리고 가격 경쟁력을 안게 됐습니다. 중국 남차에 대한 투자 매력도 오늘 자세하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투자 관점에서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 김초희 트레이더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토마토 모닝쇼 2부 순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잠시 후에는 국내로 얘기를 돌려서 3부 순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